대조선의 허구. 이번 시간에는 경복궁이 일제 때 새로 지어진 거다, 아니면 일제 이전에 그 조선을 한반도로 이주시키면서 새로 지어진 거다, 그 증거로서 이제 잡초가 무성하다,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거에 대한 반론을 펼쳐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여기에 이제 궁궐을 자금을 받아서 외인들, 일본이 궁궐을 짓는 겁니다. 이게 궁궐을 지어요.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지금 궁궐을 짓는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짓는 모습이 아니죠. 다 지어진 데 사람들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를 다 지어진 거에 올라가 있는 모습인데 이거를 짓는 모습이라고 하니까 이런 건 너무 심한 왜곡 같습니다.
왕이 거처하는데 이런 데 막 올라가고 그랬습니까? 말도 안 맞죠? 근데 국가에 무슨 큰 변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 찍어진 연도가 언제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경복궁이 비어 있을 때가 있었어요. 아관파천했을 때. 그렇다면 왕이 없으니까 얼마든지 사람들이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경복궁 광화문 안쪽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하는데 1902년도에 찍었다고 하네요. 1904년도에 발표를 하고 일본에서 했나봐요. 동경제국대학이라고 쓴 거 보니까. 근데 여기 보면 잡초가 많이 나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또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시죠.
해서 봤습니다. 1902년도에 경복궁 광화문 안쪽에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 관야정이라는 사람인데 세키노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일본 제국대학에 1904년에 발표한 사진입니다. 이게 그 사람의 사진을 가지고 강 씨가 이제 이 사람을 했는데 아관파천이라고 해놨어요. 아니, 이 궁궐 안에가 정문 아닙니까? 경복궁이? 정문인데 어떻게 잡초가 이렇게 많이 나요? 아까는 1800년대 후기에 성벽을 막 짓고 있어요. 광화문을. 그러니까 1902년도에 완성이 됐다는 건데 그 전에 이 잡초가 이렇게 무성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해석은 누가, 요 강규진이라는 사람이 써놨는 건데 1990년대에 발표를 했어요. 고종황제가 아관파천 1896년도에 아관파천을 했다. 궁을 비운 지 6년이 지난 무렵이다.
1896년도, 1897년도 2월달 1년 정도에 아관파천으로 아관을 파천했어요. 러시아 공사로. 근데 이 역사적으로 얘 안 맞는 것이, 자, 왔어요. 고종황제가 1년 만에 다시 돌아왔다고 이 지금 역사 교과서로 말씀드리면, 그러면 1902년이에요. 2년이면 6년입니다. 돌아왔는데 궁이 아직도 이렇게 있어요? 돌아왔어요. 1년 만에. 궁이 아직도 있어요. 근데 진짜 해석은, 관야정이라는 사람 진짜 해석은 뭐냐? 환계. 궁으로는 못 쓰게 됐다. 궁으로는 못 쓴다. 환계란 말을 썼어요. 기둥이
자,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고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놨어요. 아관파천 이후 고종이 환궁한 곳은 경복궁이 아니라 경운궁, 지금의 덕수궁이라고 하죠. 위키피디아에서 아관파천을 검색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1896년에서 1897년 1년간 조선 고종과 세자가 경복궁을 떠나 라고 되어있죠. 러시아 제국 공사관으로 옮겨서 거처한 사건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당시 공사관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고 지금은 그 일부인 요것만 남아있습니다. 높은 것만. 그래서 진행을 보면 1895년 을미사변으로 조선 국민의 대일감정이 극도로 악화되어 각지에서 의병이 일어나 전국이 소란해지자 러시아 공사 베베르는 공사관 보호라는 명목으로 수병 100명을 서울에 데려왔다. 이에 친러파인 이범진 등은 베베르와 공모하여 건양 1년 국왕의 거처를 궁궐로부터 정동에 있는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겼다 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각종 이권을 요구하자 이 1897년 궁으로 돌아올 것을 명한 고종은 이틀 뒤인 2월 20일에 덕수궁으로 환궁하였다. 그럽니다. 다시 덕수궁을 검색해 봤습니다. 조선과 대한제국의 궁궐로서 라고 나오죠. 그러면 대한제국일 때 덕수궁을, 현재의 덕수궁을 궁궐로 썼어요. 그럼 경복궁은 비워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설명에 나온 대로 아관파천 후 6년 동안 궁을 비웠어요. 그러니까 잡초가 무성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사람은 다시 1년 만에 경복궁으로 돌아왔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경복궁으로 돌아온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렇게 잡초가 무성한 게 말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자, 요거 덕수궁에 대해서 보면 원래 이름은 경운궁이었다고 하죠. 그러다가 이제 이름을 바꿨어요. 그리고 1904년 큰 화재로 전각 대부분이 소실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문 이름도 대한문이었는데 나중에 대한문으로 바꿨다고 하죠. 그리고 순종 즉위 이후 경운궁에서 덕수궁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고종 때까지는 경운궁이었죠. 덕수궁에 가면 석조전이라고 있습니다. 서양식 건물인데 이거 보시죠. 대한제국기 동안에 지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종이 대한제국으로 국호를 바꾸고 대조선에서 대한제국 국호를 바꾸고 황제로 즉위하죠. 그래서 서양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이죠. 1900년에 기공하여 1909년 준공했는데 1910년에 한일합방이 되니까 뭐 거의 쓰지도 못한 건물이네요. 이 석조전만 봐도 고종이 경복궁으로 황궁한 게 아니고 덕수궁, 경운궁으로 황궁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전각 연혁을 보면 1897년 고종이 옮겨온 다음에 9월 17일에 고종이 황제 즉위식을 갖죠. 그리고 원구단에서 하늘에 고하는 제사를 지냅니다. 제천을 한 것이죠. 이와 같이 인터넷 검색 조금만 해보면 왜 이런 데 잡초가 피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인데, 그런 검색조차 안 하고 단순히 왜 이렇게 경복궁에 잡초가 많아? 이러면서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는 새로 지어진 건데 뭐 어쩌저쩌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경복궁을 검색해 봤습니다. 1395년 태조 4년에 창건했다고 나오네요. 백악산을 뒤로하고 낙산과 인왕산이 있다라고 나오죠. 서울시에서 지도 전시관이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서울 고지도를 이제 제공을 하는데 한양도라는 게 있어요. 한양도라는 것이 1760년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조선 측에서 그 중국 대륙이나 북아메리카에 있던 대조선을 한반도로 옮겼다라고 주장하기 이전에 그려진 지도예요. 물론 이제 이것도 왜곡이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신들의 주장에 맞지 않는 건 무조건 왜곡이라고 하잖아요, 그쪽은. 자, 이거를 확대를 해보면 여기 인왕산이 있어요. 인왕산이 있죠. 그리고 여기 경복궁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위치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여기 삼청동도 써 있고 그러네요. 그리고 다시 경복궁에 돌아와서 보면 1865년에 고종 2년에 흥선대원군의 명으로 중건이 되었어요. 그전에는 어땠어요? 임진왜란을 불타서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복궁을 다시 세웠다 라는 거는 맞아요. 하지만 다른 대륙에 있던 거를 현 대륙으로, 현재 한반도로 옮겼다. 이거는 틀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지었어요. 고종 때. 그건 뭐 학교에서 다 배운 거잖아요. 경복궁을 둘러싸기 위한, 방어하기 위한 한양 도성이 있죠. 자, 서울시 홈페이지에 있는 건데요. 방어하기 위해 축조등 생이다 하고 태조 5년에 이제 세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경복궁 세운 다음에 세웠죠. 그리고 뭐 이런 산들 능선을 따라서 축조한 다음 여러 차례 개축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396년부터 1910년까지 514년 동안 도성 기능을 수행하였다고 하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성문과 성벽이 있어요. 옛 사진들인데요. 그리고 거기에 그 글을 새겼어요. 그걸 각자 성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양도성은 축성과 개수 당시 천자문의 글자로 각 지역마다 구간을 나눠 공사하게 하였으며 그러한 구간 표시를 도성의 돌에 새겨놓은 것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1895년부터 이제 그거를 했나봐요. 96년도에 축조됐는데 이제 이거는 쌓은 연도니까 먼저 있었겠죠. 1422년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숙종 때와 그 이후로 보수가 이뤘으며 성곽 보수 담당자의 이름을 중심으로 각자 성석이 새겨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에다 이렇게 새겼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조선 측 주장대로 한다면 이 오래된 돌에다가 또 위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기록과 옛 지도와 그리고 각자 성석이라고 돌에 새겨진 글씨들을 통해서 경복궁과 한양도성이 오래된 유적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잡초난 사진 가지고 곡해를 해서 경복궁이 그 1800년대 후기에 역사 날조하기 위해서 새로 지은 거다 라고 엉뚱한 주장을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지지한다는 것이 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경복궁만 그렇게 풀이 우거졌었냐? 그게 아니죠. 지금 이 대조선 측의 강의에 보면 자금성에서도 역시 풀이 우거진 사진이 나와요. 이것처럼요. 한번 들어보시죠.
왕궁이라는 곳에 풀이 이렇게 많습니다. 풀이. 자금성에 이 말이 되지 않죠. 풀이 많다는 거는 사람의 산 흔적이 없다는 얘기죠. 그냥 가설로 이렇게 진 건물이라고 봅니다. 이 풀이 이런 사진이 무지 많습니다. 그리고 자금성 부분인데 이렇게 막 지붕이 막 날아가고 없어요. 뭔가 전쟁이
자, 보셨듯이 자금성에도 풀이 있고 또 여기서도 자금성이 좀 이상하다 그래요. 뭐 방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들 주장은 경복궁도 새로 지었고 자금성도 뭐 날조한 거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경복궁 어디 있었단 말이에요? 북미 대륙에 있었나요? 그럼 북미 대륙에 유적이라도 나와야죠. 자금성은 엄청난 규모예요. 경복궁도 짓는데 몇 년이 걸리는데 이 역사 왜곡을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헛돈을 들였다, 이런 게 이해가 됩니까? 저는 더 이상 이런 황당한 주장에 말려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반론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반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가 나면 끝까지 봐주시면 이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